안녕하십니까, 김양구닷컴입니다. 2021년 7월 5일 월요일 장 마감 이후에 녹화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시장 진단과 7월 6일 화요일장에 공략할 종목들 공개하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요즘 구독자분이 꾸준하게 늘고 있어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투자에 도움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영상이 투자에 도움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Billionaire STOCK 네이버 카페에도 가입해주고 계셔서 감사드립니다. 스마트폰에서 알람 설정이 가능한데요. 네이버 카페 앱을 설치하신 다음에 카페 가입하시고 알람 설정하시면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여기도 투자에 도움되시면 주변 분들에게 많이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Billionaire STOCK 네이버 카페 가입하는 것 자체가 번거로운 일인데 가입해 주시는 분들한테 보다 나은 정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김양구닷컴에서는 개장단타와 실적이 우상향하는 종목으로 포트폴리오 구성하고요. 여기서 수익난 금액으로만 중장기 투자를 하는데 이때 ETF나 배당주 하나 선정하셔서 적금 형식으로 꾸준하게 모아가시면 만족할 만한 결과 있으실 겁니다. 단타와 스윙으로 수익난 금액으로만 중장기 투자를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카톡방이나 문자 등 유료회원 방송은 안합니다. 그래 매번 강조하지만 개장 단타는 꼭 하셔야 되는 건 절대 아닙니다. 투자 성향이 맞지 않으신 분들은 안 하시는 게 맞고요. 개장 단타가 익숙하지 않다 하신 분들은 충분히 연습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길 부탁드립니다. 당일 매매 주의점으로는 스마트폰으로는 매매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에 욕심내시는 분들은 좀 더 연습을 하신 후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길 부탁드립니다. 매수한 이후에 자신만이 설정한 목표가 손절가 가격에 왔을 때 빠르게 매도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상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개장 단타나 장중 단타나 가장 중요한 부분이 호가창입니다. 호가창에서 체결 강도와 매수량과 매도량을 보면서 매수 타이밍 잡으셔야 되기 때문에 호가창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 관련된 영상을 카페에 올려놨습니다. 한 번쯤 보시면 도움 되실 거라 생각됩니다. 당일 수익난 종목은 그날 다시 보지 않습니다. 이건 제가 세운 원칙이고요. 잘하시는 분들은 변동성이 있기 때문에 여러 번 공략도 가능하시겠지만 영상을 보고 하신 분들이라면 제가 세운 원칙 지켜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처음 보신 분들은 바로 실전 매매하지 마시고 충분히 연습하시고 테스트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길 부탁드립니다. 호가창에서 체결 강도와 매수량과 매도량을 보면서 매수 타이밍 잡는 법, 차트에서 마디가격 설정하는 법, 주문창에서 매수 매도를 빠르게 할 수 있는지 없는지 그런 부분 충분히 연습하시고 테스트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길 부탁드립니다.
그 다음 7월 6일 화요일장에 공략할 개장 단타 종목으로는 휴네시온, 픽셀플러스, 우리기술, 한국파마, 덱스터 이게 5종목입니다. 종목 선정 기준은 시간의 거래에서 상승률과 거래량, 거래 대금을 보면서 종목을 선정하고 있고요. 제가 알려드리는 기준가는 시간의 거래 종가입니다. 종가. 갭상승 종목입니다. 개장과 동시에 갭으로 뜨는 그 상승 에너지를 먹고 나오는 게 개장 단타고요. 갭상승 종목입니다. 운이 좋게 상한가도 나올 수 있지만 갭상승 종목이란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7월 6일 갭상승 종목으로 휴네시온, 픽셀플러스, 우리기술, 한국파마, 덱스터 이게 5종목입니다. 그럼 종목들 하나씩 보기 전에 오늘 시장을 보면은 오늘 시장은 뉴욕 증시의 뭐 긍정적인 영향으로 우리 시장도 좀 긍정적인 흐름을 보였지만 외국인의 매수세가 코스닥 쪽에 좀 더 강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코스피보다는 코스닥 시장이 오늘 시장 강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미국 증시는 휴장이기 때문에 아마 그 영향으로도 우리 시장이 조금 더 강한 흐름을 보이지 않나 싶고요. 코스닥 코스피 이제 오늘은 코스피보다는 코스닥 시장이 좀 더 강한 흐름을 보이면서 다시 한번 이제 신고가를 이제 갱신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상당히 강합니다. 이제 중소형 개별주 시장이라고 사람들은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흐름들에 의해서 추세는 계속 강하고 그렇지만 고점에 대한 부담감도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항상 이 추세는 그래도 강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하락시마다 주식 비중을 늘려가자는 전략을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고요. 하지만 이제는 조금은 좀 조심해야 될 때입니다. 하락에 이제 충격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구간이니까 그런 부분들 대비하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하락시마다 그럴 때일수록 충격이 와서 하락시마다 주식 비중을 늘려갈 수 있는 현금도 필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지금 결론을 내자면 아직도 추세는 강하다. 추세는 강하고 고점에 대한 부담감은 있지만 하락시마다 주식 비중을 늘려가자는 전략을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장에 공략했던 종목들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컴MDS 오늘장 충분히 3에서 5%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었고요. 모바일 어플라이언스는 갭상승 이후에 내리 하락을 했기 때문에 공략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자연과 환경도 생각보다 약한 흐름을 보였기 때문에 공략할 수 없었지만 이 종목은 중요 구간을 이탈하지 않았기 때문에 계속해서 관심 있게 보셔도 2780원 이 구간을 지지하면은 계속해서 관심 있게 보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KNN도 갭상승 이후에 내리 하락을 했기 때문에 공략할 수 없었고요. 사조오양은 오늘장 충분히 3에서 5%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장에서는 한컴 MDS랑 사조오양 이게 딱 두 종목 개장 단타로 공략 가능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7월 6일 화요일장에 공략할 종목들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휴네시온. 자, 휴네시온은 추세가 상당히 좋습니다. 추세가 좋은 가운데서도 이렇게 계속 위로 슈팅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고요. 수급 상황도 긍정적이고요. 오늘장 강한 양봉을 만들었기 때문에 추가적인 갭상승이 충분히 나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보면은 변동성이 없는 것 같지만 이 종목은 지금 과거 강한 이제 퍼포먼스가 있어서 지금 변동폭이 별로 없어 보이지만 변동폭이 상당히 강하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이런 부분들이 좀 부담스럽다 하신 분들은 공략 안 하신 게 맞습니다. 일단 기준가 잡아드리면 8,470원. 자, 8,470원이면 과거 퍼포먼스가 나왔을 때 갭상승이 강한 상승이 나왔을 때 이 구간 8,870원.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3에서 5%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여기를 돌파하면은 9,510원, 9,510원 여기까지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고, 여기를 돌파하면 그 이상도 충분히 더 노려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clears throat> 가다 맞고 떨어진다. 가다 맞고 떨어지면 7,220원, 7,720원, 7,720원 여기 구간 조금 갭이 좀 폭이 좀 넓기 때문에 7,720원 이 구간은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주면 좋은데, 그렇지 않으면 일단 중간 하나 끊어 간다면 8,155원 이 정도 선에서는 1차적인 지지가 나와주면 좋고, 그렇지 않으면 오늘의 종가에서 살짝 20원 높은 7,720원 부근, 아니면 오늘의 종가 이 가격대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추세를 무너뜨리지 않고 다시 재반등을 할 수 있기 때문에 7,720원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되고요. 여길 지지 못하면 최근의 고가, 7월 1일에 형성된 고가 7,310원, 7,310원마저 이탈하면 이 종목은 추세를 조금 변곡점이 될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7720원에는 이 종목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됩니다. 그래서 휴네시온은 기준가 8470원 잡고 위로 8870원 돌파 여부가 상당히 중요하고요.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3에서 5% 이상은 수익보가 나올 수 있고, 여기를 돌파하면은 9510원 부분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고, 9510원마저 돌파하면 이 종목은 다시 신고가를 쓸어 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다 맞고 떨어지면은 8155원의 1차적인 지지, 여길 지지 못하면 7720원, 7720원에는 이 종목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됩니다. 그렇지 못하고 7720원마저 깨고 내려가면은 7310원에는 지지가 나와줘야 되고, 7310원 부근에서 횡보하다가 매수타임이 온다면 7700원, 7720원 이 부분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괜찮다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휴네시온은 기준가 8470원 잡고 위로는 8870원 돌파 여부, 밑으로는 7720원 지지 여부 확인하시면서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픽셀플러스. 픽셀플러스도 작년 3월부터 쭉 봐도 추세가 좋고요. 한번 강한 상승 이후에 조정받지만 중요 구간을 이탈하지 않고 우상향 흐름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갭상승이 나올 수 있습니다. 다만 내 시초가가 중요 구간 위에서 시작을 하는지가 중요한데요. 기준가는 8630원. 여기서 기준가는 시간의 거래 종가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래도 중요 구간 위에서 시작을 하기 때문에 빠르게 위로 8965원, 8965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8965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3% 이상은 수익보고 나올 수 있고, 여기를 돌파하면 4월 9일에 형성된 고가 9410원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3에서 5% 이상 수익보고 나올 수 있고, 여기를 돌파하면은 52주 신고가이기 때문에 또다시 그 이상도 뭐 9930원 뭐 이런 식으로 마디가 설정하시면서 위로 더 공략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하지만 이 종목 가다 맞고 떨어진다. <clears throat> 가다 맞고 떨어지면 <clears throat> 1차적으로 8335원 여기에는 1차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되고, 여길 지지 못하면 보이는 라인 8090원, 8090 여기에는 이 종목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됩니다. 이 자리를 이탈하면은 다시 한번 다시 꼬꾸라질 수 있는 그런 위치. 7690원, 7690원 여기도 이탈하면 이 종목은 7400원, 7100원 이런 식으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픽셀플러스 같은 경우는 기준가 8630원 잡고 위로는 8965원 돌파 여부, 여기에 돌파하면 9410원, 9410원마저 돌파하면 다시 한번 52주 신고가이기 때문에 호가창을 보면서 그 이상도 충분히 더 노려볼 수 있고요. 하지만 가다 맞고 떨어지면 8335원의 1차적인 지지, 여길 지지 못하면 최종적으로 8090원에는 이 종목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됩니다. 8090원 부근에서 횡보하다가 매수타임이 온다면 이때 다시 한번 노려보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픽셀플러스 기준가 8630원, 위로는 8965원 돌파 여부, 밑으로는 8090원 지지 여부 확인하시면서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는 우리기술 같은 경우는 들쑥날쑥하지만 여기서 강한 퍼포먼스 보이고 중요가 지지하면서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강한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은 충분히 나올 수 있지만 이렇게 가파른 상승세가 좀 부담스럽다 하신 분들은 공략 안 하시는 게 맞습니다. 일단 기준가는 2945원. 자, 2945원이면 신고가 부근이기 때문에 52주 신고가 부근이기 때문에 2018년도 부분까지 빠르게 올라설 수 있을 듯 합니다. 그래서 2945원에서 시초가가 형성이 돼서 빠르게 올라선다면 이 자리 3215원 3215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3에서 5% 이상 수혜보가 나올 수 있고, 여기에 돌파하면은 3490원 3490. 좀 갭 차이가 있지만 빠르게 위로 열어놓고 보시는 게 흐름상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마찬가지로 가다 맞고 떨어진다. 맞고 떨어지면은 맞고 떨어진다. 그러면은 오늘의 종가 부근, 오늘의 종가 2730원, 여기에는 1차적인 지지, 여기 지지 못하면 2,505원, 2505, 여기에는 이 종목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2325원, 2195원 이런 식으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우리기술 같은 경우는 변동성이 충분히 있을 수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기준가는 2945원 잡고 위로는 2018년도 고가 부근 3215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3에서 5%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여길 돌파하면은 추후에도 3490원 부근까지 한번 노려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가다 맞고 떨어지면은 2730원, 2730원에는 1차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되고, 여기 지지 못하면 2505원, 2505원에는 이 종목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됩니다. 2505원 부근에서 횡보하다가 매수타임 온다면 오늘의 종가 2730원 부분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충분히 3에서 5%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습니다. 갭 차이가 조금 마디 가격이 좀 여유있게 좀 폭이 있지만 이 변동성이 충분히 커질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좀 여유있게 잡고, 오히려 내일장에 변동성이 좀 줄어든다면 중요 구간에 이탈하지 않는 2505원이나 2730원 부근을 이탈하지 않는다면 추후에도 관심 가져봐도 좋을 종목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우리기술 투자 기준가 2945원, 위로는 과거 고점 부근인 3215원, 밑으로는 2730원, 2505원 지지 여부 확인하시면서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네 번째로는 한국파마. 자, 한국파마도 충분히 다시 재반등이 나올 수 있는 좀 추세를 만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오늘장 또 강한 양봉을 만들었기 때문에 추가적인 갭상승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구간이고요. 기준가 잡아드리면 62,000원. 자, 62,000원이면 보이는 자리 64,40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3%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여기를 돌파하면은 70,000원. 여기까지 노려보셔도 3에서 5% 이상. 여기도 돌파하면 그 이상도 충분히 더 노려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다 맞고 떨어지면 59,400원에는 1차적인 지지가 나와준 게 좋고요. 여길 지지 못한다? 그러면 56,400원. 56,400원 여기도 지지 못하면 55,400원. 56,400원과 55,400원 이 구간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됩니다. 이 구간을 지지하다가 매수타임 오면 다시 한번 노려볼 수 있지만 55,400원을 이탈하면 추세적으로 다시 꺾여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56,400원과 55,400원 자리가 상당히 중요한 자리입니다. 여기 이탈하면 52,900원, 50,800원, 48,450원 이런 식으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한국파마 같은 경우는 기준가 62,000원 잡고 위로는 64,400원 돌파 여부, 여기를 돌파하면 빠르게 위로 더 7만원까지 한번 더 노려볼 수 있고요. 하지만 가다 맞고 떨어지면 56,400원과 55,400원 이 가격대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다시 재반등을 노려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파마는 기준가 62,000원, 위로는 64,400원 돌파 여부, 밑으로는 56,400원 지지 여부 확인하시면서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덱스터. 자, 덱스터는 오늘장 강한 양봉을 만들었고요. 또 중요 구간을 돌파하지 못했지만 내일장 충분히 시간의 거래에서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충분히 내일장 갭상승이 가능하고요. 기준가는 9,970원. 여기서 기준가 9,970원은 오늘 시간의 거래 종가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중요 구간 위에서 이제 올라탔기 때문에 2월 14일에 형성된 고가 10,350원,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3% 이상은 수익 나올 수 있고요. 여기를 돌파하면은 2018년도 부분까지 10,750원, 10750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3에서 5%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여기도 돌파한다면 11,150원, 11,150원 이런 식으로 위쪽으로 마디가 설정하시고요. 하지만 마찬가지로 이 종목 가다 맞고 떨어진다. 가다 맞고 떨어지면은 9,790원, 9790 이 자리에는 이 종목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됩니다. 이 자리를 이탈하면은 오늘의 종가 9,550원, 9550 여기마저 이탈하면 이 종목 다시 이렇게 이 장대 양봉을 메꾸러 내려가는 그런 흐름들이 나올 수 있으니까요. 이런 식으로 마대가 설정하시면서 덱스터 같은 경우는 기준가 9,970원 잡고 위로는 10,350원 돌파 여부, 여기 돌파하면 10,750원, 11,150원 이런 식으로 위쪽으로 마대가 설정하시고요. 밑으로는 9,790원, 9,790원에는 이 종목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됩니다. 이 자리를 이탈하면 오늘의 종가 9,550원. 그래서 9,790원과 9,550원 이 자리를 이탈하면 이 종목 좀 힘들어지기 때문에 9,790원과 9,550원 부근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되고, 이 자리에서 횡보하다가 매수타임이 온다면 다시 한번 공략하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수급상도 긍정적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갭상승이 충분히 나올 수 있고요. 그래서 덱스터 같은 경우는 추세가 살아있고 충분히 갭상승이 나올 수 있고 수급도 괜찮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준가 9,970원 잡고 위로는 10,350원, 10,750원, 밑으로는 9,790원, 9,550원 지지 여부 확인하시면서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다섯 종목 살펴봤고요. 매번 강조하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욕심내시는 분들은 연습을 좀 더 하신 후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길 부탁드리고요. 영상 처음 보신 분들은 바로 실전 매매하지 마시고 상승이 나올 때 호가창의 특징을 먼저 충분히 살펴보시고 연습 충분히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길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편안한 저녁 시간 보내시고요. 7월 6일 화요일 시장에서도 성공투자로 수익 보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영상이 투자에 도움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